여러분 안녕하세요. 안혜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한민국의 문화를 몰라가지고 황당했던 적들이 있었는데 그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정말 저는 이런 것들을 느끼면서 아, 저 사람들은 뒷백이 뭐가 든든한가? 아니면 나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지 않나? 아니면 진짜 배짱 하나 두둑하네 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제가 아마 여러분들 제가 대한민국에 와서 국정원 조사받고 정착교육 석 달이 있는데 그걸 제가 다 이수 못하고 수교에 가서 예, 보양치료를 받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전에 제가 하나원에서 일주일 만에 갑자기 몸, 몸 상태가 악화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와서 국정원 조사라고 하는 게 어, 다른 사람들은 국정원에 와서 막 놀라고 저도 놀라웠던 게 꽤 많았습니다. 그런데 나름 군 출신이고 이러다 보니까 조사 과정이 길어지고 이러면서 스트레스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국정원 조사 마치고 저는 자유의 방, 대체적으로 조사 마치고 자유의 방에서 한 한 달 동안 대기하고 있다가 하나원으로 가는데 저는 그때 자유의 방에 와서 삼 일 만에 하나원이라는 데 나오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 독방에서 나와서 삼 일 만에 예, 다시 하나원으로 오다 보니까 그동안 쌓였던 그런 정신적인 스트레스라는 게 있잖아요. 아무래도 조사를 받다 보니까 그런 위압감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로 인해서 제가 막 몸이 이렇게 겹치면서 갑자기 몸 상태가 악화되면서 일주일 만에 병원에 실려갔거든요. 근데 딱 병원에 갔는데 제 링게로 꽂아 검사 다 마치고 했는데 선생님이 절대 안정해야 된다고, 화장실 가고 싶어도 마음대로 움직이지 마세요. 벨을 누르게 되면 간호사가 올 겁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 하나원 선생님은 저를 입원시켜 놓고 가셨고, 그리고 저는 아무런 돌봐줄 사람이 없잖아요. 그런데 저보고 화장실 가는 것도 마음대로 가지 말래요. 꼭 뭔가 예, 자기들을 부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 병원에서도 나를 감시하는가? 내가 화장실도 마음대로 갈 수 없는 사람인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간호사분이 저녁에 오시더니 밤에 정 저거 안 될 것 같으면 그랬더니 그 옆에 침대에 있는 분이 아, 괜찮다고 자기가 옆에서 도와주시겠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그렇게 해주실래요? 이러면서 또 보내고, 그러니까 저를 감시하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때는. 그런데 이게 하루 이틀 삼 일 해가지고 열흘 동안 제가 병원에 있었는데 그 열흘 기간에 정말 아침, 점심, 저녁 그 중간중간 또 약 주러 오시고 밥, 밥 갖다 주고 이런 모습 하나하나 보면서 또 제가 나름 또 딴 생각을 했어요. 아, 이 사람들이 내가 정부기관이라는 하나원에서 나를 입원시켰으니까 나를 아마 대한민국의 어느 정부기관의 큰 간부로 알고 있는가? 그래서 나한테 잘하는가?
왜 북한에서는 이런 대접을 받으려고 하게 되면 간부나 돈주 아니고는 아니면 간부 자식이나 이런 대접을 받거든요. 제가 병원에서 있어봤기 때문에. 근데 나한테 너무 그 이상으로 해주니까 제가 의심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나에 대해서 뭔가 잘못 알고 있나? 내가 무슨 큰 무슨 어디 대한민국 간부로 알고 있는가? 이렇게 생각했던 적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한편으로는 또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 야네가 내가 하나원인데라는 데서 왔으니까 탈북자라는 건 알고, 왜? 말투가 이상하니까. 그런데 문제는 하나원 나올 때 우리 탈북자들한테 이렇게 정착지원금이라는 걸 주잖아요, 정부에서. 요 돈 때문에 나한테 요렇게 그 돈을 빼내려고 이렇게 잘해주는가, 요렇게 오해했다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의료 시스템을 모를 때였으니까. 그래갖고 야, 정신 똑바로 차리고 내 정착금 지켜야 된다 이러면서 그 간호사들이 엄청나게 서비스 말도 예쁘게 하잖아요. 저는 병원 생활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했던 적, 아무리 돈 많은 간부한테도 그렇게 안 해봤거든요. 그런데 진짜 대한민국 간호사들 사근사근 말하는 데는 안 넘어갈 사람이 없겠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정신줄 바짝 잡아야 된다. 내 정착금 얘네들한테 뺏기면 안 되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제가 열을 마치고 퇴원하러 딱 가는 날 있잖아요. 예, 퇴원 수속 밟으러 우리 선생님이 오셨어요. 하나원 선생님이, 하나원 선생님이 딱 오시고 같이 짐 다 싸고 나가면서 제가 인사하러 갔거든요. 아, 근데 이게 줄 거 없는 거예요. 진짜 솔직한 말로 막말로 그냥 내, 왠지 내가 간호사들한테 사기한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데 이런 서비스를 받았다는 게 나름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갈 수 없어가지고 가서 저 오늘 다 나아가지고 퇴원합니다 하고 인사하러 갔더니 어, 다행입니다. 정말 빨리 완치돼가지고 너무 다행스럽다 그러면서 가서도 몸 관리 잘해야 됩니다. 이렇게 인사하는데 울컥 뭐가 올라오는 거 있죠. 대한민국에 와서 진짜 처음으로 내 가족 다음에 정말 이런 뜨거운 마음을 처음 느끼는 그런 기분이었거든요. 바로 이게 제가 후에 알고 봤더니 대한민국의 의료 시스템 자체가 이렇게 잘 되어 있다는 걸 그 썩 후에 알게 됐죠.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놀라웠던 거는 어, 저는 진짜 처음에 우리 제가 강원도 속초에 딱 왔을 때 정착도우미 이모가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 이모님이 한 달에 한두 번씩은 저를 데리고 식당에 가셨었어요. 왜냐면 제가 그때는 막 돈 모, 돈을 모으는 저, 정신에 뭘 제대로 사 먹지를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를 데리고 가서 이렇게 식당도 가시고 했는데 처음에 저는 어, 몇 번 다니다가 그 다음에 제가 안 간다 그랬어요. 왜냐면 식당에 갈 때마다 가게 되면 이렇게 티비를 이렇게 식당에 다 티비 있잖아요. 티비를 보면서 막, 뭐, 막 대통령도 욕하고 정치도 하고 얘기를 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저는 그 모습이 가슴이 막 찔렸어요. 와, 이 사람들 미쳤나? 아니, 배짱도 두둑하다. 어떻게 대통령 욕하고 정치 얘기를 해요. 북한은 절대 이런 얘기 못 하거든요. 북한은 뭐 아무리 힘들어도 힘들다는 얘기부터도 못해요. 이런 사회적으로 이런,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불순분자로 지켜가지고 말한 사람은 그 다음날 뭐 정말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지만 같이 옆에 있었던 사람들마저도 싸잡아 잡혀가는 게 북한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그래가지고 한두 번 갔다가 그 다음에는 이모님이 딱 가게 되면 또 이렇게 사람들이 얘기를 하잖아요. 딱 앉아서 벌써 사람들이 있어서 뭔가 얘기를 할 것 같은 그런 분위기 딱 있잖아요. 좀 나이 드신 분들. 그러면 이모님 보고 이모 우리 다른 식당 가면 안 됩니까? 이렇게 물어가지고 자리를 옮겼어요. 근데 가보면 또, 또 그, 그, 그게 그게예요. 대한민국 사람들은 앉으면 정치 얘기하는 게. 그래서 하, 이거는 아닌데 그래가지고 한쪽 구석에 저쪽 구석에 가서 앉아서 밥 먹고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러다가 더는 안 되겠는 거예요. 이러다가 내가 이 이모랑 그냥 엮이다가는 뭔지 내 명예 못 살 것 같다. 멀리 하는 게 낫겠다. 그리고 그렇다, 그러다 보니까 그 이모도 이상한 눈길로 보게 되더라고요. 야, 저 이모가 그렇게 안 봤는데 엄청 배짱이 두둑하네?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왜? 대한민국 사회를 너무 몰랐으니까. 북한은 그래서 모여 앉으면 하는 얘기가 정치 얘기 절대 안 해요. 힘들단 얘기 안 합니다. 무슨 얘기? 십구 금. 병원에서랑 이렇게 작업장 동원되고 작업 휴식 시간에 했잖아요. 그리고 병원 쪽 휴식 시간에 이렇게 모여 앉으면 선생들이 그냥 밤 얘기 있잖아요. 밤 작업한 얘기. 야, 너네 부부는 어떻게 잤는가. 특히 제일 잘 놀려주는 게 저거예요. 금방 시집간 신혼 이게 선생들 있잖아요. 불러다가 첫날 수, 수직이랑 설 때 이렇게 까별로 모이잖아요. 그럼 까별로 딱 모였을 때 응급실에 자주 모인단 말이에요. 그럼 거기 앉아서 그 첫날 밤 어떻게 지냈고 남자는 어떻게 했고 이런 얘기만 하는 거예요. 이런 얘기는 아무리 해도 안 잡아가니까. 그래서 북한이 오히려 말로 더 구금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행동이나 눈으로 못 봐도 정말 귀로는 십구 금 엄청 듣다 왔거든요. 예, 그게 어른인지는 모르겠는데 엄청 많이 들었던 그런 건데 대한민국은 오히려 그런 말 대신 정치 얘기를 더 많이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 사람들이 조금 배짱이 두둑한가? 야, 아니면 뒤에 백이 있나? 저렇게 막 말해도 돼? 그런데 자기는 잡혀가는 건 괜찮은데 그 자식의 미래까지 봐야 되는데 저렇게 생각 안 하고 막, 막 말하는가? 이렇게 오해했던 부분이 있고요. 늘 속여서 살아왔던 저이기 때문에 아무리 잘해줘도 그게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의심부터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대한민국에 와서 처음에 너무 잘해줘도 의심되고 여기 가도 저기 가도 그냥 의심할 수밖에 없었던 게 살아왔던 환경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한민국의 이렇게 좋은 시스템에서도 그냥 의심부터 먼저 하게 되더라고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제가 대한민국 사회에 처음으로 정착하면서 느꼈던 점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안혜경티비와 좋은 시간 가졌기를 바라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